여러분, 정말 소름 돋지 않으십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인사하며 떡국 먹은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천이십육 년 일월 한 달이 통째로 날아가 버렸습니다. 아니, 도대체 누가 내 시간을 도둑질이라도 해간 걸까요? 분명히 특별히 한 것도 없는데 눈 몇 번 깜빡이니까 벌써 일월의 마지막입니다. 나이 들면 시간이 빨리 간다는 말, 옛날 어르신들이 농담처럼 하시던 인생은 시속 칠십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로 달린다는 그 말이 이제는 농담이 아니라 공포로 다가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이상하지 않나요? 옆집 젊은이는 하루가 길어서 지루하다는데 왜 나만, 왜 우리만 이렇게 시간이 빛의 속도로 도망가는 걸까요? 많은 분이 내가 늙어서 뇌가 느려졌나 보다 하고 체념하십니다. 하지만 오늘 그 상식을 완전히 깨부수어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죠. 당신의 시간이 빨라진 건 단순히 당신이 늙어서가 아닙니다. 당신의 뇌가 지금 매우 위험한 어떤 상태에 빠졌기 때문입니다. 이 상태를 그대로 방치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의 남은 이십 년, 삼십 년은 지금보다 두 배, 세 배 더 빠르게 삭제될 겁니다. 자고 일어나면 한 달이 가 있고 눈 뜨면 일 년이 지나가는 끔찍한 경험을 계속하시겠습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도망가는 인생 시계를 강제로 멈추고 일 년을 십 년처럼 길게 쓰는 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일월 한 달이 허무하게 지나가서 속상하셨다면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이천이십육 년을 구원해줄 인생 최고의 전환점이 될 거라 확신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지켜드리는 알찬 정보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그럼 내 인생에서 사라진 일월 한 달을 어떻게 하면 되찾을 수 있는지 그 소름 돋는 과학적 비밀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왜 유독 우리 시니어들의 시간만 이렇게 잔인하게 빨리 가는 걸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릴 때 방학은 어땠나요? 방학식하고 집에 돌아와서 개학날까지 그 시간이 정말 억겁의 시간처럼 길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월요일인가 싶으면 금요일이고 자고 일어나면 한 달이 훅 지나가 있죠. 이걸 뇌과학자들은 데이터 압축의 비극이라고 부릅니다.
우리 뇌는 아주 영리하면서도 동시에 아주 게으른 녀석이거든요. 여러분이 십 대 때를 떠올려 보세요. 학교 가는 길에 핀 이름 모를 꽃, 처음 먹어본 길거리 음식의 향기, 친구와 나누었던 사소한 농담 하나까지. 그때 뇌는 모든 게 처음이라 신이 나서 그 정보들을 사케이 고화질 영상처럼 아주 세밀하게 저장했습니다. 저장된 데이터가 워낙 많으니까 나중에 그 시절을 되돌아보면 참 길고도 다채로웠지라고 느끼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 여러분의 뇌는 어떤 상태일까요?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여러분의 뇌는 지금 자동 항해 모드를 넘어 절전 모드에 들어갔습니다. 매일 똑같은 시간에 눈을 뜨고 늘 가던 경로로 산책을 가고 매주 보던 티비 프로그램을 보고 늘 비슷한 주제로 대화를 나눕니다. 뇌 입장에서 볼까요? 어, 이거 어제 본 거네. 이건 작년에도 했던 거잖아. 아유, 귀찮아. 굳이 저장할 필요 없겠어. 삭제. 여러분의 뇌가 하루 이십사 시간을 마치 일 분짜리 요약 영상처럼 대충 편집해서 버리고 있는 겁니다. 기억할 게 없으니 시간이 통째로 증발한 것처럼 느껴지는 건 당연한 결과죠. 여기서 더 무서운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 바로 신경정보 처리 속도의 비밀입니다. 우리가 젊을 때는 뇌라는 카메라의 셔터 스피드가 엄청나게 빨랐습니다. 일 초에 백 장의 사진을 찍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셔터 속도가 느려집니다. 이제 일 초에 열 장밖에 못 찍는 거죠. 똑같은 일 초가 흘러가도 젊은이의 뇌는 백 장의 정보를 처리하는데 우리 뇌는 열 장만 처리하고 마는 겁니다. 열 배나 손해보고 있는 거예요. 내가 받아들이는 정보량이 줄어드니 세상은 상대적으로 나보다 훨씬 더 빨리 돌아가는 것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마치 나는 느릿느릿 걷고 있는데 주변 차들은 쌩쌩 달리는 고속도로 한복판에 서 있는 기분, 딱 그겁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을 더 억울하게 만들 이론이 하나 더 있습니다. 프랑스의 철학자 폴 자네가 말한 생애 비율 이론인데요. 이건 정말 수학적으로도 잔인합니다. 다섯 살 아이에게 일 년은 자기 인생의 이십 퍼센트입니다.
엄청나게 큰 덩어리죠. 하지만 칠십 세인 우리에게 일 년은 인생의 고작 일 점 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쉽게 비유해 볼까요? 다섯 살 아이에게 일 년은 커다란 피자 한 판인데 칠십 세에게 일 년은 피자 끝부분 빵 부스러기 하나라는 겁니다. 내가 살아온 세월이 길어질수록 일 년이라는 시간의 상대적인 가치는 자꾸자꾸 작아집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시간이 화살처럼, 아니 빛의 속도로 느껴지는 건 어쩌면 당연한 이치일지도 모릅니다. 자, 여기까지 듣고 나니 어떠신가요? 아, 역시 나이는 못 속이는구나. 그냥 이렇게 속절없이 세월을 보내야 하는 건가? 하고 허탈해지시나요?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만든 이유가 뭐라고 했죠? 바로 이 잔인한 시간의 속도를 늦추는 방법이 분명히 있기 때문입니다. 뇌과학이 밝혀낸 인생 시계를 강제로 멈추는 아주 구체적이고 쉬운 방법들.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 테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자, 이유를 알았으니 이제 해결을 해야죠. 그냥 세월이 야속해 노래만 부르고 계실 겁니까? 앉아서 한탄만 하면 여러분의 이천이십육 년은 작년보다 더 빨리 빛의 속도로 사라질 겁니다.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의 인생 시계에 강력한 브레이크 거는 법을 알려드릴 테니 정신 바짝 차리고 들으셔야 합니다. 첫 번째, 제발 익숙함의 감옥에서 탈출하십시오. 여러분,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뭐 하셨나요? 아마 어제랑 똑같을 겁니다. 늘 먹던 반찬에 밥 먹고, 늘 가던 공원 한 바퀴 돌고, 늘 보던 유튜브 채널 틀어놓고 계셨죠? 이게 바로 여러분의 인생을 좀먹는 자동항해 모드입니다. 뇌가 아, 이거 어제 본 거네. 저장 안 해. 라고 외치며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쓰레기통에 버리고 있는 거라고요. 이걸 멈추려면 뇌에 사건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거창한 게 아닙니다. 내일부터는 산책로를 반대 방향으로 돌아보세요. 맨날 가던 단골 식당 말고 한 번도 안 가본 옆 동네 국밥집에 가보세요. 낯선 길을 걸을 때 우리 뇌는 비상사태를 선포합니다. 어? 여기 어디지? 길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잘 봐둬야 해. 라며 눈을 크게 뜨고 정보를 담기 시작합니다. 그때 비로소 뇌의 셔터 스피드가 올라가고 삭제되던 여러분의 시간이 다시 기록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기억하세요. 낯선 경험이 없으면 여러분의 인생은 복사해서 붙여넣기 된 종이장처럼 얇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기록하지 않는 인생은 존재하지 않는 인생입니다. 여러분, 어제 점심에 뭐 드셨는지 기억나세요? 삼 일 전 오후 세 시에 무슨 생각하셨나요? 기억 안 나시죠? 뇌가 기록하지 않았으니까요. 기록되지 않은 시간은 여러분의 인생에서 삭제된 것과 다름없습니다. 제가 뼈 아픈 소리 하나 할까요? 일기 안 쓰시는 분들, 여러분은 작년 한 해를 산 게 아니라 그냥 하루를 삼백육십오 번 반복하신 겁니다. 시간이 빨리 갈 수밖에 없죠. 지금 당장 서랍에 굴러다니는 수첩 하나 꺼내세요. 거창한 일기 쓰라는 게 아닙니다. 딱 세 줄이면 됩니다. 오늘 처음 본 길가에 핀 꽃이 참 예뻤다. 오랜만에 친구랑 통화하며 크게 웃었다. 새로 산 커피 맛이 평소보다 조금 썼다. 이 사소한 기록이 왜 중요하냐고요? 저녁에 일기를 쓰면서 그 순간을 되새길 때 우리 뇌는 그 시간을 한 번 더 삽니다. 하루를 두 번 사는 효과죠. 기록하는 습관이 생기면 나중에 한 달을 돌아봤을 때, 아, 나 일월 한 달 정말 알차게 보냈구나 라고 뇌가 인지하게 됩니다. 증거가 남으니까요. 증거가 없으면 시간은 그냥 증발해버립니다. 세 번째, 멍하니 보내는 시간을 몰입으로 채우십시오. 시니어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 중 하나가 바로 티비나 스마트폰을 넋 놓고 보는 겁니다. 숏폼 영상 몇 개 넘기다 보면 한두 시간 금방 가죠? 어머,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라고 하시는데 그건 시간이 잘 간 게 아니라 여러분의 뇌가 멍해진 상태로 시간을 도둑맞은 겁니다. 이걸 막으려면 새로운 배움에 뛰어들어야 합니다. 뇌과학자들이 입을 모아 말합니다. 나이 들어서 배우는 악기, 외국어, 심지어 새로운 요리 레시피 하나가 젊은이들의 일 년보다 더 긴 시간을 선물해 준다고요. 배울 때는 고통스럽고 시간이 더디게 가는 것 같죠? 맞습니다. 바로 그 더디게 가는 느낌이 여러분의 인생 시계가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뇌가 땀 흘리며 일하고 있다는 신호거든요. 아유, 이 나이에 뭘 배워, 이 말이 나오는 순간 여러분의 시간은 가속 페달을 밟고 낭떠러지로 달리는 겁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일월이 벌써 다 갔다고 슬퍼만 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 낯선 자극, 세 줄 기록, 새로운 배움, 이것만 당장 오늘 오후부터 실천해 보십시오. 도망가던 세월이 여? 이 사람 봐라 하고 멈춰설 겁니다. 남들이 벌써 일 년이 갔네라고 한탄할 때 여러분은 올 한해 정말 길고 풍성했다라고 웃으며 말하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 시계, 이제 여러분이 직접 손으로 붙잡으셔야 합니다. 하실 수 있으시죠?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천이십육 년 일월 한 달이 순식간에 사라진 이유가 단순히 여러분이 나이 들어서가 아니라는 사실, 이제 조금은 위로가 되시나요? 우리는 흔히 인생을 마라톤에 비유합니다. 젊을 때는 저 멀리 결승선이 보이지 않으니 주변 풍경도 구경하고 느긋하게 걷기도 하죠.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저 멀리 반환점이 보이고 결승선이 보이기 시작하면 마음이 급해집니다. 발걸음은 빨라지는데 정작 내가 뭘 보고 지나왔는지는 기억이 나질 않죠. 하지만 여러분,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는 단순히 빨리 가는 시간을 아쉬워하자는 한탄이 아닙니다. 오히려 어떻게 하면 남은 시간을 더 진하게, 더 내 것처럼 누리며 살 것인가에 대한 아주 치열한 선언입니다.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흐른다고들 하죠? 아닙니다. 시간은 절대 공평하지 않습니다. 멍하니 티비 앞에서 흘려보낸 한 시간과 오늘 제가 말씀드린 대로 낯선 길을 걷고 오늘 하루를 세 줄 일기로 정성껏 갈무리한 한 시간은 그 무게와 부피가 완전히 다릅니다. 여러분의 인생 시계가 시속 팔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다면 이제는 잠시 브레이크를 밟고 차창 밖을 내다보셔야 합니다. 아, 저기에 저런 꽃이 있었네. 우리 손주 웃음소리가 저렇게 맑았네 하고 사소한 것들에 다시 이름을 붙여주세요. 뇌가 게으름을 피우지 못하도록 자꾸만 말을 걸어주세요. 물론 쉽지 않을 겁니다. 수십 년간 익숙해진 습관을 바꾸는 게 어디 말처럼 쉽겠습니까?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오늘 여러분이 이 영상을 클릭하고 끝까지 보신 것 자체가 이미 여러분 뇌에 아주 강력하고 새로운 자극을 준 겁니다.
여러분은 이미 인생 시계를 늦추는 첫걸음을 떼신 거예요. 오늘 잠들기 전 딱 한 가지만 약속해 주세요. 거창한 거 말고 오늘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 하나만 떠올리며 빙긋이 웃어보는 겁니다. 아, 오늘 그 유튜버가 해준 말이 참 뼈 때리더라 하는 생각 하나만으로도 여러분의 오늘 하루는 삭제되지 않고 뇌의 소중한 조각으로 저장될 겁니다. 자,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께 간곡히 부탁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주었다면, 그리고 빨리 가는 세월에 서글퍼하는 주변 친구들이나 소중한 분들이 떠오른다면 지금 바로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야, 우리가 늙어서 시간이 빨리 가는 게 아니래. 우리 다시 뇌를 깨워보자. 라고 따뜻한 안부 인사를 건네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누군가에게는 잃어버린 십 년을 되찾아주는 기적 같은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천이십육 년은 작년보다 훨씬 더 길고 훨씬 더 선명할 겁니다. 제가 옆에서 계속 응원하고 도움되는 정보를 가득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지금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인생 시계를 더 가치 있게 채워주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의 빛나는 오늘을, 그리고 더 길어질 여러분의 내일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건강하고 활기찬 모습으로 뵙겠습니다.